바다는 잔잔했고 이른 햇살이 수면 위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정화는 바닷바람을 맞으며 눈을 감았다. 손끝에 닿는 온기, 성우의 손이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그 온기만은 뜨겁게 전해졌다.
정화 씨, 그날 이후 제 마음이 단 하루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이제 와서요? 그때 말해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말은 가볍지만 눈빛은 무거웠다. 서로의 시선이 길게 얽혔다. 강릉의 겨울바람이 옷깃을 흔들었지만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정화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의 얼굴 위로 쏟아지는 햇살, 주름 사이로 스며드는 부드러운 빛이 이상하게 젊어 보였다. 이 손을 놓으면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아. 그녀의 손끝이 그의 손등을 덮었다. 둘 사이의 거리는 이제 한 뼘도 되지 않았다. 파도 소리가 더 가까워졌다.
이제라도 괜찮을까요?
그땐 도망치듯 시작했지만 지금은 내 의지로 남아요. 잠시 말이 사라지고 숨결만이 오갔다. 정화의 집은 조용했다. 너무 조용해서 숨 쉬는 소리마저 낯설었다. 거실 한쪽 벽에는 남편의 사진이 있었다. 그는 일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그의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이제 정화의 세상은 그가 빠져 있었다. 여보, 나 정말 죽을 것 같아. 그녀는 매일 그 말을 되뇌었다. 하루 세 번 밥을 차리고 두 번 눈물을 삼켰다. 그는 없는데 습관만 남아 있었다. 식탁에 국 두 그릇을 올려놓고서야 혼자라는 걸 깨닫곤 했다. 주방의 시계 초침이 딸깍 소리를 낼 때마다 정화의 심장도 따라 뛰었다. 낡은 스웨터, 그가 즐겨 입던 옷이었다. 그 냄새가 아직 남아 있었다. 정화는 코끝에 스웨터를 대고 숨을 들이켰다. 묘하게 따뜻하고 너무 아팠다. 이 냄새도 곧 사라지겠지. 나도 그와 함께 지워지겠지. 전화벨이 울렸다. 딸 민서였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안부 전화.
엄마, 약 드셨어요?
응? 괜찮아.
요즘 너무 조용하시다. 병원에 한번 가보세요. 우울증일 수도 있대요.
그런 이름을 붙일 필요도 없단다. 그냥 외로운 거야. 전화를 끊고 나서 정화는 가만히 창밖을 봤다. 회색빛 하늘, 겨울의 냄새, 무언가 그녀를 밖으로 밀어내는 듯한 바람이 불었다. 그날 정화는 처음으로 옷장을 열었다. 그리고 낡은 여행 가방을 꺼냈다. 어디든 여기가 아닌 어딘가로. 가방에는 단 세 가지가 들어갔다. 세면도구, 속옷, 그리고 남편의 사진. 정화는 거울 앞에 섰다. 창백한 얼굴 속에서 눈빛만은 낯설게 반짝였다. 살고 싶다는 오래된 본능 같았다. 그날 아침 유난히도 하늘이 낮았다. 회색 구름이 천장을 짓누르듯 내려앉은 서울. 정화는 식탁에 앉아 멍하니 차가 식어가는 걸 보고 있었다. 무언가 터질 듯이 가슴이 조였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거울 앞에 섰다. 피곤에 절은 얼굴. 그러나 그날만큼은 눈빛이 달랐다. 낮은 목소리가 입술 사이로 흘러나왔다. 이대로는 정말 미쳐버리겠어. 그녀는 휴대폰을 들었다. 손가락이 저도 모르게 움직였다. 코레일 앱 검색창에 강릉이라고 입력한 건 거의 무의식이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 강릉행 KTX 빈 좌석 하나. 왜 하필 강릉일까? 그냥 멀리 바다가 있는 곳이면 돼. 손끝이 결제 버튼을 눌렀다. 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뛰었다. 이건 충동이 아니라 탈출이었다. 전화벨이 울렸다. 딸 민서였다. 정화는 잠시 망설이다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녀는 속삭였다. 오늘만큼은 엄마도 사라지고 싶구나. 가방을 닫았다. 세면도구, 속옷, 사진 세 가지만 챙겼다. 문을 열며 그녀는 속삭였다. 여보, 나 잠깐 다녀올게. 서울역. 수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고 있었다. 누군가에게는 일상이지만 정화에게는 새로운 세상이었다. 기차표를 확인하며 자신의 이름 아래 적힌 강릉이라는 두 글자를 오래 바라봤다. 플랫폼 위 차가운 공기가 볼을 스쳤다. 정화는 자리에서 멈춰섰다. 심장이 요동쳤다. 정말 타는 거야? 그래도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차창 너머로 지나가는 서울의 빌딩들. 기차가 속도를 높일수록 정화의 숨도 가벼워졌다. 오래 붙들고 있던 무게가 조금씩 멀어지고 있었다. 자리에 앉은 정화는 창가에 머리를 기댔다. 창문 밖 풍경이 흐릿하게 번졌다. 그리고 그 옆자리에 앉은 한 남자를 보았다. 그의 머리에는 흰머리가 성성했고 짙은 회색 코트가 단정했다. 책을 읽고 있었는데 집중하는 눈빛이 인상적이었다. 정화는 무심코 시선을 돌렸지만 심장이 다시 두근거렸다. 그때 그 남자가 고개를 들었다. 둘의 시선이 맞닿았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정화는 오랜만에 심장이 살아있음을 느꼈다. 기차는 이미 한참을 달리고 있었다. 창밖의 풍경이 빠르게 뒤로 밀려났다. 하얀 들판, 검은 산등성이, 그리고 희미한 겨울빛. 정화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손끝이 떨렸다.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도 모르겠는데 가슴이 이유 없이 요동쳤다. 그 옆자리, 회색 코트의 남자, 조용히 책을 덮더니 창밖을 바라보았다. 얼굴에 주름 하나하나에 세월이 묻어 있었다. 그런데도 표정은 이상하게 평화로웠다. 그가 조용히 말을 걸었다.
바다 보러 가세요?
네? 아, 네, 그냥요. 갑자기 보고 싶어서요.
저도요. 갑자기 보고 싶어서.
서로 미소를 주고받았다. 기차 안의 공기가 조금 부드러워졌다. 강릉 자주 가세요?
예전엔 자주 갔죠. 이제는 그냥 그리워서 갑니다.
그리움이라. 좋은 단어네요.
그렇죠. 하지만 그리움도 오래되면 무겁습니다.
그 말에 정화는 잠시 시선을 내렸다. 무겁다는 말이 묘하게 가슴에 닿았다. 그녀의 눈가가 살짝 떨렸다. 저도 그래요. 그리움이 무거워서 도망치는 중이에요.
도망치는 것도 용기입니다.
둘은 잠시 말이 없었다. 하지만 침묵이 어색하지 않았다. 창밖의 풍경이 그들의 대화 대신 흘러가고 있었다. 성우는 잠시 일어났다. 커피? 성우가 커피를 권했고 정화는 웃으며 커피를 받았다. 순간 둘 다 웃었다.
커피 타이밍이네요.
이상하죠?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익숙해요. 기차는 터널을 지났다. 짧은 어둠이 스쳐 지나가는 사이 둘의 얼굴이 잠시 가까워졌다. 빛이 다시 들어오자 정화는 고개를 숙였다. 볼이 살짝 붉게 물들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뛰지. 나도 참.
오늘 날씨가 좋네요. 바다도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겠죠? 혼자 보기엔 조금 아깝지만요. 그 순간 성우의 시선이 그녀를 향했다. 조용하지만 확실한 눈빛이었다. 정화는 숨을 고르며 창밖을 바라봤다. 하지만 미소를 감출 수 없었다. 기차가 강릉역에 도착했을 때 바람 속엔 짠내가 섞여 있었다. 겨울의 바다는 회색빛이었지만 어딘가 부드러웠다. 정화는 역 앞에서 잠시 서성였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랐다. 그때 성우가 조용히 다가왔다.
혹시 숙소 정하셨어요?
아니요, 사실 계획 없이 왔어요.
그럼 같이 걸어요. 바다까지는 가깝습니다.
정화는 잠시 망설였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둘은 나란히 걸었다. 발자국이 눈 위에 나란히 찍혔다. 조용히 흘러나오는 바닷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바다에 닿자 정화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넓은 풍경이 마치 오래된 기억을 끌어올리는 듯했다. 성우가 조용히 물었다.
누군가를 떠나보내셨나요?
네, 일 년 전에요. 남편이. 성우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바람이 둘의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저도 이 년 전에 아내를 보냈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다. 말이 필요 없었다. 그저 눈빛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었다. 당신도 나처럼 외로웠군요. 벤치에 앉은 정화는 손을 무릎 위에 모았다. 그녀의 눈가가 젖어 있었다. 성우는 조심스럽게 손수건을 내밀었다.
겨울 바람이 좀 세네요.
네, 근데 이상하죠? 추운데 마음은 덜 추워요. 둘은 잠시 바다를 바라보았다. 파도가 밀려왔다가 사라졌다. 그 단조로운 리듬이 묘하게 따뜻했다.
전 교사였어요. 삼십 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쳤죠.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세상이 나를 잊은 것 같더군요.
전 그냥 주부였어요. 남편이 세상이었는데 그가 없으니까 세상도 사라졌어요. 둘은 서로의 말을 천천히 삼켰다. 조용히 흐르는 슬픔이 바다 냄새에 섞였다. 그런데 그 슬픔이 이상하게 편안했다. 성우가 말했다.
오늘 이렇게 걷게 될 줄 몰랐어요.
저도요. 혼자라면 절대 이 바다를 볼 용기가 없었을 거예요. 그녀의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렸다. 성우가 조심스레 손을 들어 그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겨주었다. 그 손끝이 잠시 머물렀다. 정화의 숨이 순간 멈췄다. 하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이상하네요. 처음 보는 분인데 마음이 덜 외로워요.
그런 인연이 있죠.
오래 기다리던 사람을 이렇게 갑자기 만나는
멀리서 갈매기 소리가 들렸다. 하늘은 어느새 붉게 물들고 있었다. 정화의 눈동자에도 그 빛이 고였다. 해는 서쪽으로 기울고 있었다. 붉은 빛이 바다 위로 길게 번졌다. 정화와 성우는 해변을 따라 천천히 걸었다. 모래 위에 두 그림자가 나란히 길게 늘어졌다.
이 시간이 제일 좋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기 전 세상이 잠시 멈춘 것처럼 보이는 그때요.
네. 세상이 숨을 멈춘 것 같아요. 그 말 뒤로 잠시 침묵이 흘렀다. 바람이 스쳤고 바닷소리가 마음을 파고들었다. 정화는 갑자기 발걸음을 멈췄다. 가끔 생각했어요. 내가 아직 살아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 의미를 오늘 알게 되신 것 같네요.
네?
누군가의 곁에서 다시 웃을 수 있다는 거요.
그 말에 정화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눈물이 먼저 떨어졌다. 성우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정화는 주저했다. 하지만 결국 그 손을 잡았다. 손끝이 닿는 순간 온몸이 전류처럼 떨렸다. 그 손은 따뜻했다. 그러나 단순한 체온이 아니었다. 살아있다는 감각이 오래된 세포들을 깨우는 듯했다. 이렇게 누군가 손잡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몰라요.
저도요. 손이 이렇게 뜨겁다는 걸 잊고 살았습니다.
둘은 말없이 걷기 시작했다. 손을 잡은 채 해가 완전히 질 때까지 붉은 빛이 어둠에 스며들고 파도 소리가 더 선명해졌다. 잠시 후 정화가 속삭였다. 이 밤이 조금만 더 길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천천히 걸어요. 어차피 내일은 또 옵니다.
바다 위에 잔잔한 달빛이 번졌다. 정화는 그 빛을 바라보다가 말했다. 오늘 정말 이상한 하루예요. 무언가 끝났는데 동시에 시작된 느낌이에요.
그게 아마 다시 살아난다는 뜻일 겁니다.
둘의 손이 조금 더 단단히 맞물렸다. 바람이 차가웠지만 둘의 사이에는 온기가 있었다. 그 온기가 바다보다 더 깊었다. 서울역의 플랫폼은 여전히 붐볐다. 기차에서 내리는 사람들 사이로 정화와 성우가 조용히 걸어 나왔다. 이틀 전과 같은 곳이었지만 세상은 달라 보였다. 정화의 마음 한켠엔 아직 바다의 냄새가 남아 있었다.
서울 공기가 차갑네요.
네, 바다 냄새가 벌써 그리워요. 둘은 역 앞 카페에 앉았다. 따뜻한 커피에서 김이 피어올랐다. 그 김 속에 잠시 어색한 공기가 섞였다.
정화 씨, 우리 계속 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린 너무 갑작스러웠잖아요. 성우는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엔 긴장감이 깃들었다.
갑작스럽다고 해서 거짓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세상은 다르게 보겠죠. 그 말 뒤로 잠시 침묵. 정화의 휴대폰이 울렸다. 딸 민서의 이름이 화면에 떴다.
엄마, 어제 어디 다녀오셨어요? 연락도 안 되고.
그냥 기분 전환 겸 강릉에 좀 다녀왔어.
혼자요? 왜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정화는 대답하지 못했다. 성우가 그녀를 바라봤다. 그 시선 속에는 걱정도 기다림도 있었다. 그냥 보고 싶었던 바다가 있어서. 전화를 끊은 후 그녀는 한참이나 커피잔만 바라봤다. 마음이 복잡했다. 이 사랑이 진짜라면 세상에 내놓을 수 있을까? 성우 씨, 제가 겁이 많아요. 누군가한테 다시 마음을 주는 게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어요.
두렵지 않은 사랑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놓치면 더는 없을지도 모르죠.
그의 말에 정화의 눈빛이 흔들렸다. 문득 그녀는 창밖을 보았다. 서울의 불빛은 강릉의 바다와는 다른 냉기를 품고 있었다. 그때 성우가 조용히 말했다.
정화 씨, 사랑에는 시기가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 인생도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정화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말이 가슴 안쪽 깊은 곳에서 울렸다. 그날 밤 정화는 집에 돌아와 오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밖엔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녀는 손바닥을 바라봤다. 성우의 손길이 아직도 남아있는 듯했다. 정말 다시 사랑해도 될까? 비가 창문을 두드렸다. 그 소리는 마치 대답 대신 들려오는 위로 같았다. 겨울이 끝나가던 삼월의 오후였다. 하늘은 흐렸지만 공기 속엔 봄의 냄새가 스며 있었다. 정화는 조용히 집을 나섰다. 손에는 작은 여행 가방이 들려 있었다. 그녀는 딸 민서에게 짧은 쪽지를 남겼다. 걱정 말아라, 민서야. 엄마는 조금 늦게 핀 봄을 만나러 간다. 기차 안. 창밖으로 도시의 회색빛이 천천히 멀어졌다. 그 자리에 이제는 익숙한 역 이름이 스쳐갔다. 강릉행 케이티엑스. 정화는 눈을 감았다. 지난 한 달간의 일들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바다, 노을, 성우의 손.
그리고 두려움, 그 모든 것이 그녀의 가슴을 뜨겁게 흔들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사랑이 늦은 게 아니라 내가 늦게 깨어났던 거야. 기차가 강릉역에 도착하자 그곳엔 성우가 서 있었다. 검은 코트를 입은 그의 손에는 한 송이 튤립이 들려 있었다. 정화를 보자 그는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에는 기다림보다 확신이 담겨 있었다.
올 줄 알았습니다.
안 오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요. 둘은 말없이 껴안았다. 한동안 아무 말도 없이 서로의 어깨 위로 묵은 세월이 흘러내리는 듯했다. 바다로 가는 길, 바람이 세게 불었다. 정화의 머리칼이 흩날리고 성우는 조심스레 그녀의 머리카락을 손으로 넘겼다. 그 손끝이 이마를 스치자 정화는 숨을 고르게 내쉬었다. 그 작은 손길 하나에 세상이 멈춘 듯 고요해졌다. 해변에 도착했을 땐 노을이 막 지기 시작하고 있었다. 붉은 빛이 바다 위에 깔렸다. 파도는 낮게 속삭였다. 처음 왔던 날 기억나요? 그날 세상이 끝나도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늘은요?
이젠 세상이 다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성우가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처음보다 조금 더 단단했다. 정화는 눈을 감고 그 온기를 느꼈다. 마치 새로 태어난 사람처럼 온 세포가 깨어나는 기분이었다.
정화 씨, 이제 우리 같이 삽시다. 매일 이렇게 바다 보면서요.
정말 괜찮을까요?
우린 이미 오래 기다렸잖아요.
그 순간 정화는 고개를 끄덕였다. 파도 소리가 더 크게 들렸다. 그 소리는 축복처럼 들렸다. 둘은 바다 앞에서 오래도록 서 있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세상의 시선 따윈 잊은 채 하늘은 붉은 빛에서 푸른 빛으로 천천히 바뀌었다. 바다 위로 떠오르는 달빛이 두 사람을 감쌌다. 정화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성우 씨, 고마워요. 날 다시 살아나게 해줘서.
정화 씨 덕분에 나도 다시 사람이 됐어요.
바람이 불었다. 서로의 머리칼이 섞이고 어깨가 닿았다. 정화는 성우의 품에 안겼다. 그 품은 따뜻했고 깊었다. 이제 두려움도 세상의 시선도 과거의 그림자도 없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이제야 알겠어요.
황혼은 끝이 아니라 다시 피어나는 새벽이라는 걸. 우리의 인생엔 예고 없는 장면들이 가끔은 아주 특별하게 등장하니까요. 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황혼의 로맨스 클럽에서는 중년의 사랑, 외로움, 그리고 다시 피어나는 감정을 말하듯 담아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당신의 사랑은 어떤 장면에 있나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